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너즈입니다. 자, 이건 두 번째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영상인데요. 어, 이 맵은 지진 탈출맵입니다. 이천십칠 년 지, 지진 탈출맵. 어, 제가 감기를 좀 걸려서 목소리가 좀 이상하지만, 자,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자, 문 열고 가보자. 오, 오늘은 이천십칠 년 드디어 새해를 맞이한다. 그렇군요. 이미 맞이했지만. 설정, 쉬움, 항상만. 블럭 파괴 금지, 맵 이탈 금지, 제작자는 후디 님이십니다. 바로 안을 볼까? 맛있는 게 있나? 네, 배고파. <clears throat> 이 상자에는 빵이 있다. 배고팠는데 마침 잘 됐군. 빨리 입어. 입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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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옷을 입고. 자, 새해가 됐으니 <clears throat> 할머니 댁으로 놀러 가야겠다. 그래, 가자. 마당에서 마인카트를 찾으세요. 상자 안에 있어. 아, 또 간데 왜 마인카트를 제가 꼭 찾아야 되죠? 빨리빨리 여기 딱 준비되어 있어야지. 아, 술 여있네요. 진짜 쉬, 쉬웠어요. 진짜 쉽네요. 네. 뭐지? 오, 재밌다. 하하. 뭐지? 왜 땅이 흔들리지? 무슨 일이야? 왜 땅이 흔들리지? 덜덜덜덜. 여기에 스폰 포인트를 하, 할게요. 자, 여러분 잠시만 여기에서 기다려주시죠. 손님이 등장합니다. 곧 오실 겁니다. 뚠, 뚠, 뚠. 들어오실 거예요, 이제. 어, 참여하셨네요. 자, 오늘은 게스트 삼공일님과 같이 합니다. 잘 가렴 마인카트야. 빨리 오세요. 아, 기다려야 된다. 귀찮다. 삼, 이, 일하면 뿅 오실 거예요. 삼, 이, 짠! 안녕하세요. 예. 자, 갑시다. 여기 스폰 포인트 해놓으시고요. 저는 지진 때문에 땅이 부서졌다. 할머니 괜찮으시려나? 갑자기 웬 지진이래. 난 그냥 할머니 댁에 가고 싶었는데. 뭐지?
야, 뜨아, 옆으로 맞아라. 예. <laughs> 예. 설치. 아, 이건 또 뭐지? 피해야겠다. 한번 밟아봤는데 저 왜 티피하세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 튈게요! 오, 살았어! 후. <laughs> 죄송합니다. 먼저 제 몸, 아, 아, 잠깐만. <laughs> 죄송합니다. 아. 어! 어, 자. 아, 다시 여기로 올라왔다. 죄송합니다. 중간에 사고가 있었습니다. 아, 또한 사고가 일어납니다. 아, 사람 놀리다가 저도 죽었네요. 아, 살 수 있었는데, 그쵸? 전 한 번에 이 정도야 클리어합니다, 여러분. 또 뭔가 밟은 것 같은데 기분 탓입니다. 아! <laughs> 라라라라라라라라. 여러분, 귀 조심하십시오. 곡괭이를 찾아서 부시자. 벌써 터진 것 같은데? 어떻게 부시지? 할 수 없어. 손의 힘으로. 게스트 삼공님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티피 가능합니다. 아, 아깝네요. <laughs> 하하하. 자, 이거 손의 힘으로 푸시죠. 곡괭이 이미 터졌을 것 같아요. 으아, 하나, 둘. 곡, 부시고 계세요. 저는 여기 한번 뒤져볼게요. 어머나, 없네요. 아. 딴따단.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다시 하시죠. 원, 투, 하나, 둘. 아, 네, 죄송합니다. 하나, 둘, 하나, 아. 떨어져 계세요. 제가 부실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타이밍이 안 좋았네요. 제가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게스트 삼공이. 아, 여러분, 참. 오, 우와, 조금만, 조금만. 따, 됐다. 넘어가자. 응. 맥돌이야. 맥돌이야? 뭐지? 스폰 포인트. 여기 일단 스폰 포인트 해놓을게요.
자, 스폰 포인트 해놓고요. 아이고, 게스트 삼공일님 머리가 여기 있다. 부셔. 밟아! 밟아! 아, 죄송합니다. 직원. 사 점 오 규모의 지진이 났대요. 전 여기서 나갈 수 없으니. 아. 열쇠로 문을 열어 탈출하시죠. 네, 열쇠 감사합니다. 버튼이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깨끗이 닦아드릴게요. 네네. 아, 여기서 탈출할 수 없다니. 내가 부셔줄게, 친구야. 나오렴. 근데 부시면 안 된다. 가자. 가자. 여기 또 물약이, 아, 이거 물약이란다. <laughs> 여기 또 게스트 삼공일님의 머리가. 랄라라. 딱딱하네요. 돌머리시네요. 자, 오시죠. 발판 누르면 야간 투시. 야! 아니다! <laughs> 이럴 줄 알았다, 내가 진짜. 역시 딱 폭탄 같았어. 여러분, 이게 상자에 있었다고 하네요. 나중에 쓰죠? 아파트가 망가졌다! 안 돼, 할머니! 아, 네. 아, 네. 아, 다음으로 넘어가야 된다. 아, 나 진짜. 역시 폭탄이었어. 뭔 야간투시야. 이거 진짜 함정 탈출 맵임? 랄라랄라라. 어. 곡괭이로 부수자. 부수! 부숴, 부숴, 부숴. 핫둘, 핫둘, 핫둘. 진짜 귀찮다. 으아, 으아. 아. 우와. 내 주먹은 도끼다. 곡괭이다. 네네네, 못 찾았습니다. 그냥 손으로 부시죠. <laughs> 아, 곡괭이가 없다. 랄랄랄. 여러분, 어떡하죠? 자, 한 개 더 부셔야 됩니다. 잠만! 제가, 아, 이, 아, 머리가 살짝 뭔가 커진 것 같으시네? 대주세요? 가시죠, 일단. 스폰 포인트. 여기에서 스폰 포인트 하면 된다고 합니다. 게스트 삼구님도 여기에 스폰 포인트 하세요. 야, 아. 저기요, 잠시만요. 저한테 주세요. 제가 <laughs> 해보겠습니다. 네, 주세요.
내놔! 내놔라고! 요건 뭐지? 저 밑에 상자는 뭐지? 떨어져! 아! 뭐지, 뭐지, 뭐지? 오, 엔더진주 나이스! 아, 잠시만요. 때리시면 안 돼요, 이거. 아, 왜 내려오셨어요? 잠시만요. 자, 일단은 다시 올라가죠? 아, 네. 아, 네. 저기 티피 하세요. 제가 일단 올라갈게요. 오! 성공! 아슬아슬하게. 티피 하세요. 아, 안타깝군. 자, 저기로 가시죠, 이제. 쉽죠? 이 정도야. 짠, 한 번에. 여기는 도로인데 사람들이 없다. 대피소로 가야겠다. 뭐 하세요? 아, 안 좋다. 저 이거 한 번에 성공하니까 일단 가서 드리도록 할게요. 예. 여기요. 네, 줬어요. 네. 됐다. 역시. <laughs> 아니에요. 제가 왜. 저는 좀 까먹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내 가족들은 괜찮을까? 빨리 오세요, 게스트 삼골님. 할머니는 괜찮으신 걸까? 죽으셨어요? 설마? 아, 밑으로. 저, 저, 저. 아, 할 수 없네요. 아, 티피 해드릴게요. 스폰 포인트 안 하셨어요, 설마? 아, 진짜. 아, 네. 감사합니다. 가시죠. 아, 나 진짜 스폰 포인트를 안 하시다니. 어, 여기. 이곳에 엄마가 없다! 엄마! 스폰 포인트. 여기도 스폰 포인트 하세요, 여기도. 아, 이상한 거 있다. 스폰 포인트. 이거 해도 될단 안 되던데, 일단은. 네, 왜. 도로에서 열쇠를 찾으세요. 도로에서 열쇠를 찾으랍니다. 열쇠를 찾으러 가시죠.
아, 랄라라. 여기가 도로인데? 뭐지? 열쇠가 어디 있단 거지? 여긴가? 음, 여기가 도로인데? 열쇠 어디 있니? 도로에서 어떻게 열쇠를 찾아? 없는데? 저희 찾으시라고요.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떻게 거기로 떨어지지? 이거는 실수였습니다. 아, 어디로 가지 진짜? 여러분! 어딨지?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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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어, 잠깐만. 여기 있네? 부시면 되는 거야? 여기만 열, 여, 여기만 이런 게 붙어 있는 거면 반드시 이게 열쇠야. 갑, 가시죠. 다른 건 없지 않습니까? 가시죠, 빨리. 게스트 삼구님. 어! 네? 어디요? 이거 아니에요? 아, <laughs> 괜찮아요. 가시죠, 가시죠. 괜찮습니다. 이거를 다시 이렇게 땅 설치해 놓으면 괜찮습니다. 가시죠. 제가 바보였네요, 진짜. 어, 여긴 지진 현장. 돌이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히 가시죠. 돌이 무너졌다. 그, 어, 돌. 엄마 아빠는 무사히 한 건가? 무사한 건가? 게스트 삼공일님, 일로 와, 오세요. 아하하하. 제가 좀 오래되진 않았지만 저기 밟으세요. 그러면 이제 탈출하게 될 거예요. 티피 된다고요! 아줌마! 아저씨! 아, 내가 밟을 수밖에. 멀리 떨어져! 모두 멀리 떨어지세요. 됐어! 탈출구를 찾았다. 여긴 상자에 뭐 있, 없네? 길이 망가졌다. 여기 게스트 삼공일님 머리가 밟아, 밟아, 밟아. 랄랄라. 야! 아, 아파. 아프다. 자, 여러분. 이거 뭐지? 아무것도 아닌가? 뭐야? 여기에 스폰 포인트 해, 해놓으래요.
저 카트 줬는데? 뭐지? 짠짜잔. 이 정도야 간단하지. <clears throat> 아니, 이게 죽을 수가 있다. 저기 카트 챙겨오셔야 되는데. 저 혼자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그러시구나. 네. 죽으시면은, 그럼 만약에 죽으시면 티피하지 마세요. 오, 도착! 빨리 오세요. 게스트 삼공일님. 켜. 상자 열어야 돼. 어, 또 엔더진주가? 여러분, 게스트 삼공일님. <laughs> 여기 카트 두 대가, 이게 제가 다시 보내드릴게요. 아이고, 참나. 이렇게 딱. 짜란, 짠, 짠, 짠. 짜란, 짠, 짠, 짠. 여러분, 또 갔다고 하네요. 제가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가까이 가지지 마시고 두 번 터치하면 됩니다. 두 번 터치하면 타져요. <laughs> 또 가셨다고 하네요. 제가 그냥 티피를.